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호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현재 현겁 천불명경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 석가모니불로 되어 있습니다. 석가모니불로 조선시대 음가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샤까무니가 되겠습니다. 샤까무니로 이렇게 이 실담자 음가를 알파벳 음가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실담자로 먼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의 샤를 써주시면서 자, 오른쪽 위에 장음의 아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카와 야가 결합이 된 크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먼저 위쪽에 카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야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마가 되겠습니다. 기본의 마를 써주시면서 자, 단음의 우를 써주면은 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나를 써주시면서 자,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단음의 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샤까 무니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데바나가리 문자로 이렇게 샤까 무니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샤가 되겠습니다. 샤와 이 크야가 되겠습니다. 캬가 표기가 되고, 자, 무가 표기가 되고, 자, 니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작품은 이제 이 티베트 문자로 그 실담자 음가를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샤와 이 카와 야가 결합하면 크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와 니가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란찰자로 샤까 무니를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샤가 표기가 되고 이 카와 야가 결합하면 크야와 이 무와 니가 이렇게 란찰 문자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티베트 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카 투부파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장음의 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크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투가 되겠습니다. 투와 비의 음가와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샤카 투부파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이 만주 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기야 무니 부치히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시가 되겠습니다. 시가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야가 되겠습니다. 야와 무가 표기가 됐습니다. 무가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니가 표기가 돼서 시기야 무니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푸가 되겠습니다. 푸와 치가 되겠습니다. 치가 표기가 되고 가장 아래쪽에 히가 표기가 돼서 이 푸치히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만주 문자로 시기야 무니 푸치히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몽골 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가 무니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샤가 되겠습니다. 샤와 이 그야가 되겠습니다. 그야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샤기야가 표기가 되고, 자, 무가 표기가 되고 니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무니가 표기돼서 이 샤갸 무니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